안녕하십니까. 오늘은 공개문제 오 번 핀번호 먹이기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어, 일단 핀번호 먹이기 전에 어, 십일 다시 구 번에 보게 되면 이 핀번호 먹이기 전에 단자대 번호 전원 에이비 접합을 먼저 마킹하는 게 순서겠죠. 자, 그러면 전자접촉기 전원 측 육 번, 십이 번, 이오씨알 육 번, 십이 번, <clears throat> 타이머 이 번, 칠 번, 프리커 릴레이 이 번, 칠 번, 팔 핀 릴레이 이 번, 칠 번, FLS 플래트레스 스위치 오 번, 육 번입니다. 그 다음에 A접, B접을 구분을 해야 되겠죠. 전자접촉기 같은 경우는 십 번, 사 번이 A 접점 A입니다. 십일 번, 오 번은 B접입니다. 이오씨알 공통, 공통은 십 번 공통입니다. B접은 사 번, 오 번은 A접입니다. 타이머를 보면 일 번, 삼 번은 타이머에 여기 표시가 없으면 A 접점이라고 말씀을 드렸던 것처럼 일 번, 삼 번 요 위에 세모 표시가 있으면 한시 접점입니다. 순시 접점입니다. 팔 번이 공통, 육 번이 A접, 오 번이 B접입니다. 프리커 릴레이 팔 번이 공통, 육 번이 A접, 오 번이 B접입니다. 팔 핀 릴레이는 두 개가 있다고 말씀드렸습니다. 공통 일 번, 삼 번 A접, 사 번 B접입니다. 자, 오른쪽 있는 거 보면 공통이 팔 번, 육 번이 A접, 오 번이 B접입니다. 플루트레스 스위치 에프엘에스죠. FLS 사 번이 공통, 공통, 삼 번이 A접, 이 번이 B접입니다. 일단 이렇게, 어, 전원 측과 A접, B접을 먼저 구분했습니다. 이거는 뭐냐면 십일 다시 구 번에서 핀 번호를 먹이기 전에 이걸 제일 먼저 해야 됩니다. 두 번째, 십일 다시 육 번입니다. 십일 다시 육 번에서 아, 이 전원 티비 원, 티비 투, 티비 쓰리, 티비 포 요, 요런 것들을 잘 구분을 미리 해놔야지만 핀 번호 적을 때 좋고, 나중에, 어, 어떤 게 사 피짜리가 들어가고 어떤 게 삼 피가 들어가는지에 대해서 미리 알 수 있는 방법이 되겠죠. 그 다음에 제일 중요한 게 뭐냐면 피비 제로, 피비 원처럼 적색, 녹색, selector 스위치 이런 것들을 구분하기 위해서 이걸 먼저 확인을 해 봐야 됩니다. 자, 그러면 티비 원은 전원 측 사 피. 자, 여기 보면 티비 원, 이거는 사 피 전원입니다. 전원. 자, 여기 사 피라고 하게 되면 어떤 게 있을까요? 자, 갈, 흑, 회, 녹황색이 있습니다. 녹황색. 녹황이라고 하는 건 두 개의 색깔이 있는 게 아니고 녹색과 황색이 혼합되어 있는 피복재를 말을 하는 겁니다. 피복이 되어 있는 전선을 얘기를 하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녹황이라고 해갖고 뭐 두 개가 있는 게 아니고 한 전선인데 피복 색깔이 녹색과 황색이 같이 있다 해서 녹황색이라고 합니다. 자, 그 다음에 티비 쓰리, 여기 보면 티비 쓰리가 있죠. 티비 쓰리는 전동기 사 피라고 되어 있습니다. 사 피가 되어 있기 때문에 여기서 보면 우회랑 똑같게 있죠. 티비 원처럼 갈, 흑, 회, 녹황입니다. 녹황, 녹황. 그 다음에 티비 투, 여기 보면 티비 투가 있죠. 티비 투가 있는데 티비 투도 역시 갈, 흑, 회, 녹황입니다. 녹황. 자, 그러면 티비 포 플르트레스 스위치 단자대 사 피라고 써 있습니다. 이 얘기가 뭐냐면 이것도 혼동될 수 있습니다. 이게 뭐냐면 단자대가 사 피인 거지 전선이 네 가닥이라는 얘기는 절대 아니고요. 아까도 어, 잠시 말씀드렸던 게 있는 것처럼 이 제일 중요한 게 이 접지를 어떻게 할 것이냐, 요거가 이 플르트레스 스위치에서 가장 어려운 부분인데 제일 많이 헛갈리죠. 요거는 실제 제가 이 과제 오 번을 해놓은 거가 있는데 그걸 보면서 한번 설명해 드릴 테니 오늘 이 시간은 그 오 번 공개문제 오 번에 대해서 설명 단자 번호만 매기는 걸로 하겠습니다. 그렇다 그러면 티비 포 같은 경우는 이 노란색이죠. 황색, 여기에 이 원, 이 투, 이 쓰리 세 선만 들어가면 됩니다. 이거는 차후 진행하면서 다시 한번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지금 이제 또 시작 필요한 게 뭐냐면 십일 다시 구 번, 그 다음에 십일 다시 칠 번입니다. 요 선이 이 두 장이 필요하고요. 자, 이 두 장을 가지고 핀번호를 먹일 텐데 저번 시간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 핀번호를 먹일 때는 다른 선을 사용하지 마시고 다른 색을 서-, 사용하지 마시고 첫 번째 내부에 있는 핀번호를 먹일 때는 검은색만 사용하기로 했습니다. 이건 뭐 제가 정한 거기 때문에 다른 분들은 뭐, 뭐 어떤 색을 쓰셔도 되는데 가능하면 색깔 구분을 세 선으로 하시는 게 가장 좋습니다. 자, 이제 시작하겠습니다. 핀번호. 자, 비접이죠. 십 번, 사 번. 여기 공통인이 십 번이죠. 여기 오 번. 이오씨알 전원측 육 번, 십이 번. FLS 오 번, 육 번. 여기서 보면은 아까 잠깐 누락이 된 것 같은데 플르트레스 스위치 이, 이 원, 이 투, 이 쓰리, 칠, 팔, 일이 되어 있습니다. 어, 이 원은 칠, 팔, 일 이렇게 이 원, 이 투, 이 쓰리 이렇게 되겠죠. 이 접지는 다음 시간에 설명을 드릴 건데 오늘은 이 접지 얘기에 대해서는 제가 언급을 안 하겠습니다.
자, X. X는 팔 핀 릴레이입니다. 팔 핀 릴레이의 전원측이 이 번, 칠 번, 타이머도 이 번, 칠 번, 프리커 릴레이 이 번, 칠 번, 엠씨 일 번이죠. 엠씨 일 전자접속기 여하튼 육 번, 십이 번, 엠씨 이 번도 역시 육 번, 십이 번. 저번 시간에 말씀드렸는데 또 다시 한번 말씀드리는데 요 순서는 십이 번, 육 번, 칠 번, 이 번 이게 바뀌어도 관계는 없습니다. 그러니까 그거에 대해서 너무 이게 생각하지 마시고 그냥 편하게 적으시는, 나중에 요령이 생기시면 이게 육 번, 십이 번, 십이 번, 육 번 이거는 자유롭게 쓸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너무 처음부터 이 정석대로 뭐 해야 되지 않냐 이런 얘기 하시는데 정석까지 가시려고 그러면 좀 시간이 있으니까 좀 참으세요. 자, FLS 여기 보면 A접입니다. A접. 그러면 공통은 사 번이겠죠. A는, A 접점은 삼 번입니다. 자, 여기 보면 프리커, 저 릴레이에 A 접점이 하나가 있습니다. A 접점 하나. 그러면 공통은 일 번이죠. 일 번. A 접점 밑에는 삼 번. 타이머. 아까 한번 또 말씀드렸던 것처럼 세모가 있으면 A접입니다. 얘 A접하고는 또 다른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요거를 너무 깊이 제가 설명해 드리면 헛갈리기 때문에 그냥 이, 이대로만 그냥 쉽게 이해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공통이라고 말씀드렸던 게 타이머의 팔 번이겠죠. 그럼 팔 번. 팔 번 A, B는 B접입니다. B접이니까 오 번이겠죠. 자, 여기에 보면 타이머의 공통이라고 말씀드렸던 게 그거가 하나가 와서 오 번으로도 갈 수 있고 육 번으로 갈 수 있습니다. 육 번으로 가게 되면 A접이 되는 거고 오 번으로 가면 B접이겠죠. 자, 여기 보면 아까 B접 하나 써먹었죠. 여기 여기 하나 써먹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남은 거는 A접밖에 없습니다. A접. 그러면 여기가 공통 팔 번이기 때문에 이건 공통입니다. 팔 번이고 여기 칠 번. 타임, 이 타이머에 A 접점이기 때문에 공통 팔 번을 쓰고 A 접점이기 때문에 육 번을 적어줘야 되겠죠. 자, 그 다음에 여기서 또 한 가지에 또 한 게 얘랑 아주 유사한 건데 세모가 한쪽으로만 있는 게 아니고 프리커 릴레이 같은 경우는 양쪽에 있습니다. 요걸 좀 헛갈릴 수 있는데 얘도 공통인 팔 번입니다. 그러면 얘도 팔 번이 되겠죠. 팔 번에서 B접은 오 번이 되고요. A접은 육 번이 되겠죠. 제가 지금 이쪽 왼쪽 오른쪽 이렇게 쓰는 거는 그냥 제 편의지 이게 꼭 왼쪽으로 써야 되겠다 오른쪽으로 써야 숫자를 적는 거 이거 신경 쓰지 마십시오. 그냥 제가 그냥 적고 싶어서 이렇게 적은 거니까 너무 신경 쓰지 마시고, 그 다음에 엠씨 일의 A 접점 십 번 사 번이죠. 십 번 사 번. 엠씨 투 마찬가지겠죠. 얘 같이 A 접점이니까 십 번 사 번. 아, 그럼 여기까지 해서 핀 번호는 일단은 매겨놨습니다. 자, 그러면 그 다음에 필요한 게 뭐냐? 이제부터 좀 잘 들으셔야 됩니다. 잘. 자, 여기서 보면 반을 이렇게 나눈다고 생각하시고 윗부분 거는 적색으로 표시를 할 거고요. 아래쪽 같은 경우는 파란색으로 할 겁니다. 이거 뭐 청색으로도 표현하시죠. 두 개로 나눠서 할 건데, 제일 먼저 해야 되는 게 알엘과 지엘이 있습니다. 알엘. 그러면 여기서 보면 첫 번째, 사, 위에 쪽에서 보면 첫 번째이기 때문에 여기서부터 순서가 돼야 됩니다. 그러면 아까도 우리 이야기한 것처럼 자, 이 적색을 가지고 순서가 여기 알엘이 보면 일 번이겠죠. 일 번. 여기 같은 경우는 이 번입니다. 이 번. 똑같이 여기서 알엘은 일 번, 지엘은 이 번이겠죠. 자, 그러면 여기에 보면 이 선 뒤에 공통으로 묶여있는 요 선 같은 경우 여기를 삼 번이라고 표시합니다. 삼 번. 삼 번. 꼭 여기다 같이 표시를 하셔야 되기 때문에 핀번호 먹이고 배관 도면할 때 보면은 이 세 장 십일 다시 오, 십일 다시 칠, 십일 다시 구 번을 꼭 보면서 연습을 하셔야 됩니다. 자, 그러면 일 번, 이 번, 삼 번이 됐겠죠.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 전원측이 내려오는 쪽은 아까도 말씀드렸던 게 사 피입니다. 사 피. 그러면 여기 삼 번까지는 썼으니까 사, 오, 육, 칠이 되겠죠. 칠. 그러면 여기서 보면 이제 남은 거는 selector 스위치를 해야 되는데, 그러면 당연히 시작점은 팔 번이 되겠죠. 팔. 팔. 자, 그럼 여기에 보면 M으로 되어 있으니까 저는 M, M을 먼저 해보겠습니다. M을. 그러면 M은 구 번이죠. 구. 자, 그 다음에 오토로 가, 쪽으로 놨을 때는 십 번으로 설정을 합니다. 십 번. 십 번. 그러면 여기다가 공통 팔 번, 수동 M이죠. 이거는 구 번, 자동 A 십 번이죠. 자, 요건 이렇게 표시했습니다. 자, P, 그 다음에 이제 피비 원. 자, 십 번 아까 써먹었으니까 여기 십일이죠. 십일, 십이, 십삼입니다. 이렇게. 자, 그렇게 되면 피비 제로는 십일이 되, 되고요. 피비 제로는 십일입니다. 십일. 피비 원은 십삼 번이 되고요. 공통은 십이 번이 됩니다. 자, 그러면 우리는 위에 거는 다 끝났죠. 자, 그럼 아래쪽을 이제 갈 겁니다. 자, 아래쪽은 아까도 말씀드렸던 것처럼 사용할 때 파란색을 사용합니다. 파란색. 저만 쓰는 거니까 뭐 다른 분들 뭐 다르게 쓰셔도 전혀 관계없으니까 그냥 저는 파란색을 씁니다. 자, 그러면 여기서 제일 한 게 유브이, U, 아, 유원, 브이원, 더블유 원, 피이, 유투, 브이투, 더블유투, 피이 이렇게 나눠져 있는데 피이는 이건 접지입니다. 접지. 얘도 마찬가지로 접지겠죠. 자, 이것도 접지입니다. 접지, 접지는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녹황색입니다. 녹황색. 녹황. 녹황. 자, 여기서 보게 되면 이제 아래 단자만 다 적으면 되니까 <clears throat> 일단은 전선이 티비 투, 티비 투. 아, 여기도 또 함정이 또 있었네요. 여기서 보게 되면은 핀번호 먹일 때 보면은 이 티비 투가 왼쪽에 있는데 실제로 배관도하고 작업할 때는 티비 투가 오른쪽에 있네요. 이게 아주 함정입니다. 그렇게 된다 그러면 티비 쓰리가 왼쪽부터 시작하니까 순서가 얘부터 일 번, 이 번이 들어가야 되겠죠. 그렇기 때문에 얘가 일 번, 이 번, 삼 번, 사 번입니다. 그러면 여기다 꼭 적어야 되겠죠. 가르쾌 녹이니까 갈 일 번, 이 번, 삼 번, 사 번이겠죠. 미리 이렇게 적어 놔야 됩니다. 이게, 어, 적는 연습을 또 엄청나게 중요한 연습이기 때문에 꼭 적어야 됩니다. 자, 그러면 일, 이, 삼, 사 번까지 적었습니다. 사, 사. 그 다음에 두 번째 티비 포가 두 번째 되겠죠. 여기 티비 포. 이, 이게 사 번까지 썼으니까 일, 이, 삼, 사 번까지 썼지 않습니까? 그러면 여기서 오, 육, 칠이 됩니다. 그대로 써야 됩니다. 오, 육, 칠. 아, 여기까지 됐고요. 그럼 티비 투는 네 가닥이죠. 칠 번까지는 썼습니다. 칠, 팔, 구, 십, 십일. 그러면 갈색이 팔 번이 될 거고요. 음, 흑이 구 번, 회가 십 번, 녹황색이 십일 번이 되겠죠. 자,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남아있는 게 와이엘과 부저입니다. 참 여기서 또 헛갈릴 수 있는 게 뭐냐면 얘는 와이엘하고 비엘 부저는 공통으로 물려 있습니다. 공통으로. 공통. 그 얘기는 뭐냐면 이오씨알에서 넘어오는 거와 같이 물려서 따로따로 선을 필요가 없이 한 선으로 묶였다는 뜻입니다. 한 선으로. 그렇기 때문에 번호를 부여할 때는 지금 나머지 십일 번까지 썼으니까 십이 번이 되겠죠. 십이 번. 십이 번이 같이 물리는 겁니다. 요거 이 그림상으로 설명으로 설명을 해드려도 처음이신 분은 이해하기 좀 어려울 수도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십이 번으로 먼저 적어놓고 이건 실물로 설명을 해드릴 거니까 그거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그 다음에 공통으로 물려야 되기 때문에 여기 밑에 하단, 하단부는 십삼이 되겠죠. 십삼. 자, 그러면은 위에다 적을 때는 십이, 십삼, 십삼에다가 항상 뺄 때 공통이라고 적어 놓으셔야 됩니다. 요것도 헛갈리시면 안 되니까 항상 십이 번에 해놓고 십삼 번 공통은 어떻게 처리하는지는 어, 실물로 결선한 상태를 보여드릴 거니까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다음 시간에 꼭 잊어먹지 마시고 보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 시간은 어, 공개번호 오 번 핀번호 먹이기를 해봤습니다. 그 다음 시간에는 실물로